이혼 소송을 해보면 쌍방이 이혼을 하겠다는 생각은 같은데 재산분할이나 위자료로 다투는 거라면 어떻게든 결론은 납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이라도 이혼 자체를 거부해버리면 이게 가장 난감합니다. 안녕하세요. 십사 년차 이혼 전문 변호사 위자료 챙겨주는 언니 서지연입니다. 제가 이혼 사건들을 하면서 늘 생각하고 있는 게 의뢰인들이 다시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의뢰인들의 해피 어게인인데요. 최근에는 희한하게도 이혼 소송을 제기했던 상대방이 소송을 취하하면서 반대로 저희 의뢰인이 소송을 취하하면서 한 가정에서 다시 행복하게 잘 살게 된 케이스들이 연달아 생겼습니다. 오늘은 그중 한 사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번 케이스는 저희 의뢰인이 이혼 소송을 당한 피고였던 사건이었습니다. 일 년 반쯤 전에 배우자가 이혼 조정 신청을 했고 그 이전에 특별한 싸움이나 뭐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의뢰인 쪽은 너무도 갑작스러웠고 당황스럽고, 배우자가 이혼을 청구한 사유는 저희 의뢰인의 불같은 성격으로 인한 성격 차이, 시댁과의 갈등 등등의 민법 제팔백사십 조 육 호에 기타 혼인을 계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였습니다. 피고는 성격 차이가 당연히 있었지만 이혼을 할 정도는 아니다. 아이 때문에라도 절대 이혼은 못한다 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이혼 소송을 해보면 쌍방이 이혼을 하겠다는 생각은 같은데 재산분할이나 위자료로 다투는 거라면 어떻게든 결론은 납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이라도 이혼 자체를 거부해버리면 이게 가장 난감합니다. 그냥 평행선을 달리는 거라서 돈의 액수를 가지고 다투는 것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법원 생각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어느 한쪽이 이혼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 상대방에게 너무나도 명확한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를 빼고는 이혼 판결을 하기 부담스러워합니다. 이번 케이스에서 보니 반대로 법에서 정한 귀책 사유는 없다고 하더라도 한쪽이 같이 못 살겠다고 계속 버티는데 이혼 기각 판결을 내리면 뭘 하나 라는 생각을 판사님이 하시면서 계속 판결을 미루셨어요. 이번 사건에서도 한쪽이 이혼을 반대를 하니 이혼 조정은 결국 실패하고 재판으로 넘어갔는데요. 그 후 법원이 부부 상담 절차도 진행해 봤어도 양쪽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는데 거의 일 년이 걸렸는데요. 피고가 이혼을 할 생각이 전혀 없으니 변호사 선임도 안 했었더라고요. 그런데 재판 절차로 넘어오니까 원칙적으로는 소장을 받은 때부터 한 달 내에 답변서 제출 의무가 있잖아요. 판사님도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계속 권유하고 본인도 혼자 일 년을 버텨보니 쉽지 않으셨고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게 되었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의뢰인은 오직 이혼 불성립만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는 피고에게 귀책 사유가 없다는 걸 주장은 하되 그걸로 원고를 더 자극하면 안 되어서 원고가 주장한 사유들의 상황들을 잘 설명을 하고 둘 사이의 오해들을 해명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피고에게는 원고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할 것, 그리고 그러한 증거들을 남겨둘 것, 그 효과들을 입증할 증거를 확보할 것을 의뢰인에게 요청드렸습니다. 변론기일에는 귀책 사유에 대한 입증이 부족하다는 점을 판사님과 상대 변호사에게 강력히 어필을 했고요. 관계가 회복되고 있다는 점도 많이 입증을 하고 오히려 원고의 의사가 불분명하다고 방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달이 지나자 판사님도 원고 측의 이혼 의지에 대해서 점점 더 의심을 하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원고 측에 여러 가지 더 많은 입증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원고가 재산분할을 취하를 하고 위자료 청구 금액을 감액을 하고 결국엔 육 개월 만에 소를 취하하면서 소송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두 분은 지금 아이랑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잘 살고 계십니다. 어쩌면 저희 의뢰인도 원고의 이혼 요구가 충격요법이 되어서 불같은 성격을 조절할 수 있게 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엔 양쪽 서면이 오갈 때마다 쌍방 모두가 아, 우린 이렇게 달랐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서로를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 계기가 비록 좀 험한 방법인 소송이라는 것을 통한 것이더라도 결혼 십 년이 넘은 부부가 서로를 더 알려고 하는 노력은 쉽지가 않잖아요. 이런 점에서는 이번 소송이 이 부부에게는 독이 아니라 약이 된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정말 이혼 소송에서 특이한 드문 재결합 사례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모든 분들의 소송이 이렇게 다시 함께 사는 것으로 행복하게 끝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더 많긴 합니다. 만약 내가 더 행복해지는 방법으로 이혼이 고민이 되신다면 상담받아 보시고 나에게 어떤 현실적인 선택지가 있는지부터 파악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위자료 챙겨주는 언니 서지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